안녕하세요. 한글왕입니다.
드라마에서 자주 쓰이는 표현, 잘 부탁한다. 점점 수상해. 그게 뭐야? 잠든 이가 있었다. 그 아이와 꼭 닮았구나. 그대가 이겼다. 죽음을 지켜보아라. 그대가 받는 벌이다. 검을 뽑을 것이다. 다녀올 곳이 있다. 잘 부탁한다. 점점 수상해. 그게 뭐야? 잠든 이가 있었다. 그 아이와 꼭 닮았구나. 그대가 이겼다. 죽음을 지켜보아라. 그대가 받는 벌이다. 검을 뽑을 것이다. 다녀올 곳이 있다. 잘 부탁한다. 점점 수상해. 그게 뭐야? 잠든 이가 있었다. 그 아이와 꼭 닮았구나. 그대가 이겼다. 죽음을 지켜보아라. 그대가 받는 벌이다. 검을 뽑을 것이다. 다녀올 곳이 있다. 잘 부탁한다. 점점 수상해. 그게 뭐야? 잠든 이가 있었다. 그 아이와 꼭 닮았구나. 그대가 이겼다. 죽음을 지켜보아라. 그대가 받는 벌이다. 검을 뽑을 것이다. 다녀올 곳이 있다. 잘 부탁한다. 점점 수상해. 그게 뭐야? 잠든 이가 있었다. 그 아이와 꼭 닮았구나. 그대가 이겼다. 죽음을 지켜보아라. 그대가 받는 벌이다. 검을 뽑을 것이다. 다녀올 곳이 있다.
드라마에서 자주 쓰는 표현에 관하여 공부하였습니다. 반복해서 공부해 주세요.